안녕하세요. 세리머니의 부동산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의왕시 청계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하려 합니다. 청계더힐은 4개 동 32세대의 대단지 숲세권 빌라입니다. 청계더힐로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에는 모던한 슬라이딩 중문과 넉넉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창으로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는 남향구조의 포근함이 느껴지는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이며 은은한 라인 조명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죠. 안방에는 두 개의 넓은 창문으로 숲세권의 사계절을 눈에 담을 수 있으며 빌트인 시스템 에어컨 설치로 쾌적하고 포근한 넓은 침실 공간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인데요. 침대와 책상을 놓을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방이며 빌트인 시스템 에어컨 설치로 더 쾌적하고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공부방 또는 서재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문으로 깊이 들어오는 햇살이 더 좋은 포근한 방이네요. 그리고 청계더힐 신축 빌라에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모두 설치되어 있답니다. 지금 보시는 주방은 모던한 스타일의 식탁 조명 등으로 식사하실 때 한층 더 분위기 있는 공간이 될 것 같네요. 한쪽 벽면으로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싱크대에는 식기세척기, 전기 하이라이트가 설치됩니다. 욕실은 안방과 거실 모두 샤워 시설이 설치되어 있으며 고급스런 세면대와 넓은 미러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작은 방 발코니에는 가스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 뒤쪽 베란다 안쪽에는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아주 큰 팬트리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 놀라웠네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내부 계단입니다. 올라가 보실까요? 계단으로 올라오니 복층의 멋진 외부 테라스 풍경이 살짝 보이네요. 복층에도 조그만 보조 주방이 설치될 예정이며 시원하게 넓게 빠진 내부 공간들을 실용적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욕실 또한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청계더힐 신축빌라 복층 외부 테라스입니다. 넓게 빠진 외부 테라스는 청계산 자락의 사계절의 view를 오롯이 느끼실 수 있으며 세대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개인적인 취향과 용도에 맞게 예쁘고 실용적으로 꾸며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청계더힐 신축빌라 입구 공동현관에는 출입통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인 출입을 통제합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2대 이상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게 넓게 만들어져 있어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넓게 확 트인 개방감 있는 주차장은 청계더힐 신축빌라의 편안한 생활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청계더힐 신축빌라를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